같은 찾, 찾는다인데도 look for, seek, find, look up. 그리고 하나 더 있었는데, 어, search. 오늘은 이 시간에는 seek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. Seek. Seek은 찾는다인데 S E E K, seek은요, 어, 구한다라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아요. 찾아, 구하, 구해 다닌다. 구하러 다닌다. I seek love. 그럼 뭐예요? 나는 사랑을 찾아 헤매 다닌다. 사랑을 찾아 다닌다. 그러니까 look for하고 비슷해요. 찾아다닌다. I seek. I seek love. I don't seek money. 나는 돈을 찾아다니지 않아. 돈을 추구하지 않아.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요. Seek란 단어는 찾아다닌다, 구한다 라는 뜻입니다. I'm seeking a friend. 나는 친구를 찾고 있어요. 이런 표현이 되겠죠. Seek란 단어는 뭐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지만 뭐 문학에서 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seek란 단어 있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